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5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어떤 절기라고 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더 깊이 기억하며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시간이랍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점점 가까이 가고 있지요? 오늘 부모님과 함께할 활동의 제목은 행복한 우리 가족, 예수님의 손을 닮아요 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을 섬겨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죠? 예수님은 유월절이라는 명절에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셨어요. 사실은 그 저녁 식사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였어요. 예수님은 그 밤에 군사들에게 붙잡혀 가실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저녁 식사 중에 대야에 물을 담아 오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겨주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죠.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사랑의 손, 섬김의 손을 닮은 우리 가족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의 손이 예수님의 손을 닮으면 행복한 우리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시작해 볼까요? 자, 이 시간 준비물은 조립된 5번째 기차예요. 먼저 부모님께서는 성경책에서 요한복음 13장 14절을 찾아서 읽어주세요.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조금 전에 읽은 말씀 종이가 있죠. 이거를 테이프로 떼어서 요 막대기에 붙여주세요. 그래서 먼저 만들어 놓은 기차에 꽂아서 완성입니다. 그래서 5번째 기차요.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엔 행복가족 장갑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 준비물 있죠. 꺼내볼게요. 그러면 준비물이 장갑 들어있고요. 장갑. 그 다음에 여기 펠트, 그린 펠트가 있고 무지 펠트가 있어요. 그리고 모루들, 또 레이스, 눈이 있고요. 눈 꾸미기 재료 리본이 있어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먼저 양면 테이프를 저는 뒤에 이렇게 칸을 나눴어요. 9칸으로. 그래서 이 모양대로 잘라주세요. 9개로. 자, 잘랐으면 이 장갑 끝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하나씩 다. 그래서 이걸 또 떼어내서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도 5개 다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짠! 다 붙이면 이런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에 모루로 머리카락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눈을 붙여줄 거예요. 자유롭게 하면 돼요. 아빠, 엄마, 나, 동생, 뭐 오빠, 언니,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가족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 붙이면 되세요.
똑똑똑 내 맘을 두드려요. 예수님 날 찾아오셨어요. 똑똑똑 내 맘을 두드려요. 내 이름 따스히 부르시죠. 나의 가장 좋은 친구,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실 때 그 품에 속 안길래요.
짠! 저는 머리카락을 이렇게 다 붙였어요. 다 하고 나면 자, 다음은 눈을 붙여볼 건데요. 눈도 아까 남아있는, 아까 양면 테이프가 좀 남아있을 거예요. 이거를 조그맣게 잘라서 눈에 붙여주세요. 혹시 여기 있는 양면 테이프로도 모자라면 또 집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되고, 글루건이 있는 친구는 글루건으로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해서 붙여도 돼요. 눈을 붙이면 이렇게 돼요. 여기 코랑 입 그려줄 거니까 너무 가운데 붙이지 말고 조금 위쪽으로 여기 공간이 좀 남게 붙여주세요. 짠! 눈을 다 붙였어요. 짜잔! 자, 여기서 이제 코랑 입을 그려줄 거예요. 사인펜으로. 코랑 입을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다 웃는 얼굴로 그려줄게요. 짠! 자, 얼굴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펠트지로 원래 몸을 만들어줘도 되고요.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요. 길쭉하게, 길쭉하게. 손가락 마디만큼 잘라서 이렇게 붙이면 몸 부분이 되는데요. 몸, 짠.
이거는 자유롭게 해도 돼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선생님은 여자친구한테는 이 하트 그림으로 붙여줄게요. 노란색으로. 선생님은 노란 친구만 붙여줬어요. 여자인 친구들. 여기 남자 얼굴은 그냥 그림을 그려도 돼요. 그리고 여기 장식 있잖아요. 리본 장식. 이걸로 꾸며도 돼요. 이것도 양면 테이프로 아니면 글루건으로 짠! 이렇게 꾸며줬어요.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 무지 펠트지를 동그랗게 잘라도 되고 하트 모양으로 잘라도 되고 네모로 잘라도 되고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서 여기 손 가운데에 붙여줄 거예요. 선생님은 하트 모양으로 잘라볼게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를 쓰냐면요. 행복한 우리 가족이라고 쓰면 돼요. 행복한 우리 가족이라고 쓰고 주변엔 또 예쁘게 하트 그림이나 뭐 다른 예쁜 그림을 그려서 꾸며줘도 돼요. 선생님은 하트로 꾸며줄게요. 꼭 선생님이랑 똑같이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대로 예쁘게 꾸며주세요. 선생님은 하트로 꾸몄어요. 짠. 이렇게 했고 마지막에 보면 레이스가 있거든요. 레이스는 선생님이 여기 손목에다 붙여줄 거예요. 크기를 맞춰서. 근데 이 레이스로 여기 이런 머리에 꾸며도 되고 몸에 붙여도 되고 이건 자유롭게 하면 돼요. 꾸미기는. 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손가락에 넣고 짠! 아빠, 엄마, 나, 언니, 누나, 동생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드디어 행복한 우리 가족 예수님의 손을 닮아요 완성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가족이 예수님의 손을 닮아서 서로 섬겨요 하는 거예요. 친구가 할머니 어깨 주물러 드릴게요. 그러면은 아빠가 우리 애기 안아줄게. 그러면 또 애기가 엄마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 이렇게 섬기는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노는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 오늘 사순절 영성학교를 잘 마쳤어요. 예수님 사랑 기억하면서 가족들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세요. 안녕.